안 보지만은
응.
내 눈치 안 보지만 갔다 온다.
눈치 본다 왜 안 봐요?
근데 세 마리가 애들이 너무 순하니까 있다 이거.
음.
집이 그렇게 어지러지지도 않고 그냥 살아. 막 똥이 막 여기저기 싸 그런 것도 없고.
여봐.
로이가 너무 착해가지고 다행이다.
응. 그러니까 키우기가 어려운 애는 아니야. 산책도 잘하고.
잘하고 내랑 같이 다닐 때 항상 옆에 붙어서 다녀야 돼. 근데 차가 오니까 다리 밑으로 숨더라고. 차를 무서워하더라. 막 쌩쌩 다니는 거 있지. 지호는 지, 지호, 아, 바니는 짖고 쟤는 무서워하고.
근데 무서워만 하는 게 낫지. 막 짖는 것보다.
땡초 좀 달라고 잘했다.
이거 땡초인데?
땡초가 마늘만 나는 안 먹어.
어. 맛찬들 진짜 오랜만에 온다. 몇 달, 몇 달 만에 오는 거지. 다 썩었다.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허리 아파. 너무 손대지 마. 손 안 댔지. 내가 지금 비디오 찍는데 너무 부담스럽게 내가 이게 쳐다보는. 고기나 찍자, 고기나.
오늘 삼겹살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.
혹시 마늘만 좀 따로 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예, 저 갖다 드릴게요.
예, 나는 나는 구울 수 있도록 좀 위에.